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오늘 우리가 살고 주님 뜻 한가운데로 사는 일이 우리의 행복이 됩니다. 기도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의 목표가 되시고 소망이 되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 우리가 따는, 사는 이 세상은 정말 거칠 게 많습니다. 우리 스스로 안에는 부족하고 채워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주님, 우리가 바라고 이루려고 하는 것들이 만만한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이 있으니 다시 시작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도와주세요. 연약하고 힘들 때 주님이 정말 힘이 되시고 치유가 되시고 능력이 되어주세요. 오늘 우리가 힘을 내고자 할 때 주님 도와주셔서 하나님과 동행함이 우리의 기쁨이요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실 성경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입니다. 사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아멘. 함께 읽으신 말씀을 중심으로 사랑은 디테일에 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맞습니다. 사랑은 구체적인 것이고요. 구체적인 일에 드러나야 됩니다. 아, 그 악마는 디테일에 숨어 있다라는 표현을 제가 듣고 무릎을 쳤던 적이 있습니다. 국가 간의 정상회담 있잖아요. 대통령하고 대통령이 만나서 악수합니다. 좋은 얘기합니다. 잘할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뉴스에서 해설해 주는 분은 이 악마는 디테일에 숨어 있다. 잘한다고 하는데 그, 그 조약 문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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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저쪽에 숨어가면 힘든 게 있다는 거예요. 언제는 누가 배상하기로 한다. 무엇은 동의하지 않는다. 그래서 어, 웃고 악수하지만 그 구체적인 거를 하나하나 보고 거기에 실제로 힘들고 싸우고 이기적이고 경쟁하는 게 숨어 있다. 그래서 이 웃고 있지만, 천사같이 웃고 있지만 악마는 디테일에 숨어 있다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어, 그거를 뒤집으면 우리가 예수 믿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악마는 디테일에 숨어 있는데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사랑도 디테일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사랑이 우리의 목표라고 말합니다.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라고 말씀하고, 사랑하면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 그렇게 우리가 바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다 날마다 고백하고요. 심지어 우리 교회 이름은요, 사랑 공동체, 사랑 커뮤니티예요. 어, 그런데 말하는 거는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목표라고 아멘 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게 목, 목표니까 애쓰고 하는 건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로 사랑은요, 구체적으로 드러나야 돼요. 작은 일에 사랑할 수 있어야 되고요. 큰 일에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되고요. 보이는 일에 사랑을 나눠줄 수 있어야 되고요. 보이지 않는 일에도 사랑 때문에 하는 게 있어야 해요. 고린도 교회는 파당이 있기로, 다툼이 있기로 유명한 교회였어요. 고린도 전서를 썼던 가장 큰 이유는 이 교회가 여러 가지 문제로 갈라지고 분쟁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썼어요. 서로 누가 누가 맞다라고 교리적으로 싸우기도 했고요. 그 다음 여러 모양으로 범죄가 있었고 여자의 문제, 그리고 집안의 문제, 그 여러 것들이 그 얽혀 있었어요. 더군다나 심지어는 잘 믿는다고 은사가 있고 내가 지도자라고 다투는 그 교회에 결론을 말씀하십니다. 어, 분쟁하면 안 된다. 어? 그 교회에서 시끄럽게 하면 안 된다. 어, 결혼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성찬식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은사는 이렇게 다뤄야 된다라고 하는데, 거기에 결론은 사랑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은 말로 목표로만 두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장면이에요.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소용없고요. 내가 예언과 능력을 행해도 소용없고 사랑해야 한다라고. 이 고린도 교회는 참 아픈 얘기거든요. 말로만 사랑하고 사랑 실천하지 못하고 있을 때 구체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은 구체적인 겁니다. 오늘 그래서 설명해 주십니다. 오래 참아야 된다. 맨날 싸우니까요. 어, 그리고 온유해야 된다. 아, 시기하지 아니하고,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너희가 교만해서 문제고 자랑해서 문제다라고 고린도 교회 말씀하십니다. 무례히 행치 아니하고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성내지 아니하고.
하나하나 좀 생각을 해봐라. 이거를 좀 이렇게 성내지, 화가 나니까 화를 낸다 그러고 이만한 일에 화 내야 된다 그러고 어, 잘못해서 화낸다 그러지 말고 사랑을 반대로 하라는 거예요. 성내지 말고. 성낼 일에 다 성내면 그게 무슨 사랑이냐는 거예요. 교만할 순간에 다 교만하면 그게 무슨 사랑이냐고 얘기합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와 함께 모든 것을 참으며 믿으며 바라며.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제일 약한 부분을 건드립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이 사랑은 오늘 말씀에 보면 구체적으로 하는 일입니다. 머리에만 있는 게 아니라, 목표만 있는 게 아니라 하는 거예요. 사랑하면 줘야 됩니다. 사랑하면 드려야 됩니다. 시간을 줘야 되고요. 물질도 줘야 되고요. 마음도 줘야 되고요. 자리도 줘야 되고요. 자랑하는 순간도 줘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나설 수 있는 것도 줘야 되고요. 내 성품도 줘야 되고요. 사랑을 주고 있습니까? 이게 고린도 교회를 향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한 질문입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셨고 우리에게 사랑하셔고 왔는데 사랑은요, 구체적으로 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가 노래로도 기억하고 자주 했는데 한 가지라도, 두 가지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주면서 사랑하는, 사랑은 구체적으로 드러나야 되고 구체적으로 행해야 하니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되라고 오늘도 우리 이 말씀을 읽게 하셨습니다. 사랑은 구체적인 일을 하는 거, 특별히 주는 거라고 하면, 두 번째 우리가 이 말씀에 묵상하는 건 참 어렵다는 거예요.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이걸 써놓고 노래를 부르고 기억하고 듣기 참 좋고요. 아름다운 건데, 근데 내가 막상 하려고 하면, 그리고 막상 이것을 이뤄내려고 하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오래 참는 일이요. 항상 믿어주는 일이요. 불의와 불의를 싫어하는 일이요. 그냥 불의가 저기 있다가 아니라 싫어하는 일이고, 진리가 이루어진 걸 기뻐하는 일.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아름다운 일이긴 하고 배울 일이긴 하나, 될까? 되겠어요? 내가 할 수 있을까? 정말? 우리가 사랑받아야 사랑한다고 이야기를 하고요. 사랑하는 건 능력이라고도 얘기하고요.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된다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우리는 아무 때나 이 일을 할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결론은 분명합니다. 우리 힘으로는 이렇게 사랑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주님이 인도해 주셔야 됩니다. 성령님의 사람이 되어야 되고, 그러면 우리가 성령의 열매로 가능합니다. 하나님 의지해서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고 하나님 사랑해서 이렇게 오래 참기도 하고 온유하기도 하고 그리고 믿기도 하고 하는 사랑을 하게 해주세요가 우리의 기도여야 되고 성령님을 의지하는 믿음이어야 합니다. 우리 힘으로 다 할 수 없으니 하나님, 내가 성령의 열매로 하도록 성령이 우리 가운데 가득해 주시고 성령을 따라 살게 하시고 믿음으로 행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사랑하려는 사람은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의뢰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랑장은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기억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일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읽은 마지막 말씀에 아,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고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예언하는 일이 얼마나 귀합니까? 하나님이 주셔야 예언하잖아요. 그런데 그것도 영원하지 않다고 얘기해요. 방언하는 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잖아요. 근데 그것도 때가 있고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는 것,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지식, 그것도 영원하지 않은데 두고두고 남는 일은 하나님 계속 기억하는 일은 사랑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목표로 사는 사람, 사랑이 쉽지 않기에 내가 평생 오래가고 하나님 앞에까지 가는 것을 믿고 우리가 사랑하며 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은 마지막으로 이 사랑장 한번 다시 읽고 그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고 배워서 알기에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 작은 일에 사랑하게 하시고 순간에 사랑하게 하시고 큰 일에 나눠주게 하시고 그리고 변치 않는 사랑으로 서로를 대하고 주님 주신 이 시간을 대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으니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게 하시고 주님 사랑해서 하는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일이 내 평생의 목표, 오늘의 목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우리 내일도 우리 고린도전서 말씀 이어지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